28일 미 구국 캘리포니아주 라돌빅장에서 제94회 아카데미 시상식이 열렸습니다. 시상식의 화제는 바로 배우 윌 스미스입니다. 그는 시상식 중 크리스 록이 아내 이름을 언급하자 무대에 올라가 뺨을 때리고 욕설을 하였고, 이는 생중계로 고스란히 중계되어 화제가 되었습니다. 이날 장편 다큐멘터리상 시상자로 미 구국 배우 겸 코미디언 크리스 록이 무대에 올랐습니다. 그는 시상 직전 하비에르 바르뎀, 윌 스미스 등에게 농담을 건넸습니다.
Hottest job tonight, Javier Bardem and his wife are both nominated.
하비에르 바르뎀을 향해 오늘 이 자리에서 남편 역할이 힘들 것 같다.
Now, if she loses, he can't win.
아내 페넬로페 크루즈와 함께 남녀 주연상 후보에 올랐다.
He is praying that Will Smith wins, but please, Lord.
아내가 수상을 못한다면 하비에르 바르뎀도 하면 안 된다 말했습니다. 이어 그의 농담은 윌 스미스 아내에게 향했습니다. 그는 윌 스미스 아내 제이다 핀켓 스미스의 민머리 헤어스타일을 거론하며 G.I.
Jada, I love you. G.I. Jane 2, can't wait to see it. All right?
제인의 후속편을 기대한다는 농담을 전했습니다. 이에 윌 스미스는 분노하며 시상대에 올라 그의 뺨을 때렸습니다. 그를 때리고 무대에 내려온 윌 스미스는 향해 크리스 록은 당황하며 윌 스미스가 내 얼굴을 쳤다고 말했습니다.
Will Smith just smacked the shit out of
무대에 내려온 윌 스미스는 내 아내를 입에 올리지 말라고 화가 난 목소리로 재차 소리쳤습니다.
me. Wow, dude. It was a G.I.
크리스 록은 그러겠다고 하며 오늘은 TV쇼 역사상 최고의 날이라며 시상을 이어갔지만 논란의 장면은 생중계로 그대로 송출되었습니다.
Jane joke. I'm going to, okay? <laughs> So I could, oh, okay.
네티즌들은 크리스 록의 농담에 윌 스미스가 왜 분노했는지 궁금해했는데요.
That was a greatest night in the history.
윌 스미스의 아내 핀켓 스미스는 지난 2018년 탈모증을 앓고 있다며 자신의 병력을 공개한 바 있습니다. 크리스 록이 언급한 영화 G.I. 제인은 여주인공이 편견을 극복하고자 네이비실 특전단 훈련 도중 스스로 삭발하는 장면이 나옵니다. 그런 그녀에게 크리스 록이 던진 G.I.
Jada, I love you.
제인이 출연하라는 외모 지적 농담은 농담으로 들리지 않았을 농담이었던 거죠.
G.I. Jane 2, can't wait to see it. All right?
이날 영화 킹 리처드로 미 구국 아카데미 남우주연상을 받은 윌 스미스는 내 인생에서 내 사람들을 사랑하고 보호하는 게 내 소명이라며 수상 소감을 말했습니다. 윌 스미스는 아카데미에서 남우주연상을 받은 역대 5번째 흑인 배우로 기록되었습니다. 트로피를 받은 윌 스미스는 소감을 말하며 눈물을 쏟아내며
아카데미 측에 사과한다. 여기 온 모든 동료, 후보들에게 미안하다.
라고 말하며 앞선 소동을 사과하기도 했습니다. 크리스 록의 농담, 여러분은 농담으로 들리시나요?
Jada, I love you. G.I. Jane 2, can't wait to see it.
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.
All right? <laughs> That was a nice one. Okay.